Check.
오늘은 사랑하는 김여사가 추천하는 맛집을 다녀올 거예요. 바로 한식 뷔페인데요. 몇 달 전부터 맛있다고 같이 가자고 자랑하셨는데 드디어 오늘 갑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바로 시작합니다. 언제나 행복한 밥상 한식 뷔페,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자, 같이 들어가 볼까요? 요금은 선불입니다. 현금은 5,000원, 카드는 6,000원이에요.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딱 3시까지만 한대요. 잊지 마세요. 뭐가 있는지 음식을 한번 살펴볼까요? 맛있는 제육볶음이 준비되어 있고요. 무김치, 겉절이, 오이무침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묵도 있고 시금치 나물이랑 고추튀김, 고사리도 있네요. 정말 맛있는 잡채, 그리고 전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밥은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고슬고슬 잡곡밥도 준비되어 있었고요. 바로 옆에는 보리밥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음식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김여사가 음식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제육볶음부터 푸짐하게 담고 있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 겉절이 맛있더라. 그거 많이 담아, 엄마. 겉절이 너무 좋아. 음식은 드실 만큼만 담으세요. 남기면 안 돼요. 저희는 너무 많이 담아서 끝까지 먹느라고 고생했어요. <laughs> 저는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푸짐하죠? 김여사랑 저랑 한상 떡하니 차려서 맛있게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김여사 먹방 안 보면 서운하겠죠? 자, 그렇지. 우리 엄마 쌈 싸서 한 입에, 우와, 맛있겠다.
가게 내부는 꽤 넓어요. 그치만 점심때는 꽉 찬대요. 한쪽에는 수정과와 막걸리도 준비되어 있어요. 자, 입가심 해야겠죠? 수정과가 정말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완전 반했어요. 이 막걸리를 못 먹고 온 게 정말 한입니다. 다음엔 꼭 먹고 올 거예요. 막걸리는 딱 한 잔만 드세요. 우와, 배부르다.
우와, 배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반찬들은 제 입맛에 간도 딱 맞고 다 맛있었어요. 저처럼 주부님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솔직히 장 보러 가서 5,000원으로 살 게 있나요? 5,000원 들고 장 보러 가면 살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맨날 콩나물에 두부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5,000원으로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사장님 문 닫으시면 안 돼요. 오래오래 하셔야 돼요. 저 또 갈 거예요. 계속 갈 거예요. 이 집 주소는 설명란에 넣어둘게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